오늘의 요리 교실.
자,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죠?
오늘의 재료는 스콘입니다.
오늘 일일 베이킹 클래스 선생님, 박빛나 선생님 모셨습니다.
일일 일일 멘티 류영진 선생님 여기 나와주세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가장 처음에 해야 할 거는 여기 이 볼 있잖아. 여기다가 박력분을 이백오십 그램을 해야 돼.
근데 나도 이거 병원에 있을 때 이걸 딱 쟀었거든. 이걸로 진짜 그 생선 한 토막 한 토막까지 그램수를 거의 다 맞춰야 돼가지고 팔십 그램.
응.
그래서 막, 어, 이런 거 올리면서 막 했.
딱이다.
뭔가 떨려요. 필라테스도 일 대일로 받으면 이런 느낌인가? <laughs>
주변에 그래서 밀가루 다 날리죠?
어머!
<laughs> 바닥에 눈이 내렸죠?
제가 박력분이랑 초면이라 항상 중력. 아, 겨울이 폭설인 거를 표현해봤어요. 어때요? 거의 십 그램 떨어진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너무 튀긴다.
진짜
이거 어떡해. <laughs> 어머.
눈 내린다. <laughs>
어머. <laughs>
여기 손잡이 이거 빨갰는데 하얘졌어.
그래? 어디? 아.
얼마 안 남았어요.
그러니까. 이럴 때 신중해요.
네, 일 그램 넘쳤습니다.
아유, 아니요?
괜찮아. 일 그램 더. 야, 왜, 왜 빼냐고. 한 꼬집 왜 잡냐고. 한 꼬집 뺐는데도 이백오십일 그램.
음.
게이드. 여기에.
어, 뭐야? <laughs> 어, 셔츠랑 약간 깔맞춤.
어.
어, 앞치마까지. 여기 너무 좋네요.
묶어줄게. <laughs> 묶어줄게, 잠깐만.
여기 친구한테 추천해줘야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챙겨주신 선생님이 없어요.
아, 너무 웃겨.
이거 꿀팁은 없을까요? 하는 방법? 네, 이렇게 하면 될까요? 꿀팁 따위는 없어요. 이렇게 곱게 했습니다.
끝! 자, 베이킹 파우더 오 그램.
어, 그래. 어, 이거 우리 집에 옛날에 있었는데. 내 밥그릇. <laughs>
내 밥그릇.
아, 진짜?
어.
이건 국물인가 봐.
그냥 적당히 섞어줘.
응. 우리 집에도 이게 하나가 있었는데 저번에 찾아보니까 없는 거야.
응. 아, 진짜?
엄, 엄마가 뭐 버린 건지.
이거 영상이 유튜브에 나가서 엄마가 보게 되면.
어!
<laughs>
편집!
어, 설탕과 소금을 맞춰 계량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
과연 이번 계량도 성공할 것인가?
어! 아!
와! 다소 행복하다.
설탕 소금 나왔습니다.
섞어, 섞어.
사카 사카.
응, 적당히 섞어. 응.
예전에 뭐 그 휘, 뭐지? 뭐 이거 전동 휘핑기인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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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직 한 번도 못 썼어, 실은.
그거 썼잖아.
예리야 미안. 올해는 꼭 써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어.
자, 섞었습니다. 버터가 십, 백십 그램.
버터를 그람수를 재고 여기다가 넣어.
응.
근데 버터가 크잖아.
응.
딱딱하고 그러다 보니까 안 쪼개져.
응.
근데 그거를 정말 쌀알만큼 작게 쪼개는 과정에 노가다가 필요해.
아, 그래서 그거 힘들댔구나.
<laughs> 어, 어.
그래서 이거 뾰족한 그렇습니다.
세상에 신중하다.
그럼. 오!
우와! 우와!
다시 다시.
우와! 주작이죠?
그래도 잘 잘린다.
응. 아까랑 뭔가 각도가 다른 느낌.
세로로? 보통 이렇게.
아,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.
시대를 좀 앞서가는 것 같아.
왜? 왜? 왜?
생각해보면 갈수록. 그 중학교 때도 우리가 그때는 이제 애들도 많았잖아.
어, 어, 응.
그래가지고 하- 한 명당 한 개씩 요리 준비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그 생일 파티도 진짜 스케일이 엄청 컸어.
맞아, 맞아, 맞아. 평범치 않았지.
어, 평범치 않아.
선생님은 바로바로 설거지를 하기 바빴다.
선생님 앉아 계세요.
무슨 소리세요?
<laughs> 선생님 제가 다 마무리할게요.
무슨 소리세요?
이걸 내가 버터를 쪼개고 있는 건지 사이로 계속 <laughs> 넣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.
애매하지? 한쪽만 계속해.
아, 한쪽만.
응. 응.
요새는 운동하고 막 그래? 퇴근하고 나면?
응. 주에 사 일.
운동하고. 사 일?
응.
많이 하네?
회사를 퇴사해야 되니까.
아, 아, 그쪽 근처랬지?
어.
헬스지지?
응.
음. 저번에 막 많이 끊었다 하지 않았어?
백 회. 이제 육십 몇 회 남았어.
와, 오늘 해야겠네.
응.
그래서인지 좀 더 고민을 많이 하고. 그래, 너, 너가 뜻이 그러면은 그, 그렇게 결정하라고.
응, 응.
응.
어때? 절반 정도 지금 버터를 잘라온 소감이?
제빵사에게 너무 감사해서. <laughs> 난 이렇게 만들어지는 줄 몰랐지. 아 근데 요새는 기계가 다 하지 않을까? <laughs> 감사.
나 전에 어, 이 정도면 됐지? 했거든?
응.
근데
<laughs>
왜 쓰러져?
스- 스콘이 쓰러진 게 뭐 이렇게 부풀다가 이렇게 된 거야?
이러면서 응. 어, 어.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올랐는데
응. 아.
이렇게 되니까
<laughs> 우리의 스콘 넘어지지 않도록.
이랬는데 넘어질 수 있다고. 거든. 친구가 결혼한다니까 너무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아, 아진이가 결혼하면 뭘 사주지?
어. 아.
뭘 사주지?
음.
이러면서 얘기를 하다가 내가 아진이 뭐 받고 싶어? 이랬더니 아진이가 뭘 줄 건데? 이러는 거야.
어.
그러다가 막상 음, 뭐 토스팅 이런 거 필요하지 않을까?
어.
그랬더니 어? 이러고서는 그거 어때? 이랬더니 어 이런 것도 좋지? 이러면서 막 얘기하다가 응.
그치.
자. 그리고 얘네 옆에 있는 것도 이렇게 더 붙여주고. 어. 아니? 이건 어떡하지?
스콘을 기다리는 동안 또 추억의 앨범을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떡해.
어? 누구세요?
와, 진짜. 어렸다, 어렸어. 아니, <laughs> 아니, 이거 보여주고 이거 보여주면 어떡해. 와.
추억이시다.
진짜. 드시면서. 어, 이거 아진이 잘 나왔다.
어. 아진이 예뻐.
아진이 예뻐.
진짜 이때 재밌긴 했어.
응. 어? 뭐가?
여기 어, 깔고.
팅팅. 네. 자, 완성한 거예요.
띠르르.
이렇게 포장까지 완벽한 우리 빛나쌤. <laughs> 다음에 또.